안녕하세요, 박투투입니다. 오늘은 제가 복층 원룸을 선택한 이유와 살아보면서 느낀 장단점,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복층을 추천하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독립을 했는데요. 여기저기 방을 보고서 고심 끝에 복층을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는 먼저 같은 가격대에서 공간이 좀 더 넓었으면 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이 있고 채광량이 많았으면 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많고 잠과 생활 공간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조건 예쁜 곳에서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복층을 살아보고 느낀 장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공간이 넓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는 원룸들이 많은데요. 주변의 동일 가격의 원룸들보다 복층까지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넓게 느껴집니다. 둘째, 개방감이 좋습니다. 실제로 해가 떠 있을 때는 아주 밝고 하늘까지 보여서 마음도 트이고 덩달아 기분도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이 높으니까 공간감이 좋아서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셋째로 수납 공간입니다. 확실히 수납 공간이 많아서 저는 정리를 잘 못하는데 물건들을 다 마구잡이로 넣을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넷째로 잠과 생활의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침대가 옆에 있으면 누워서 허비하는 시간이 많아지죠. 근데 복층에 굳이 올라가지 않으면 여기는 침대가 없기 때문에 아래 공간에서 공부하고 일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처음 자취라서 이것저것 예쁘게 꾸미고 싶었는데 복층이라 어떻게 꾸며도 두 배로 예뻐지고 예쁜 공간이 주는 만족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반대로 단점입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점, 귀찮다는 겁니다. 복층을 가려면 높은 계단을 오르내려야 되기 때문에 복층 유저들은 자러 가기 전에 아래층에서 모든 잘 준비를 마치고 올라가야 돼요. 화장실도 당연히 미리 가야 하고요. 에어컨 리모컨 챙기고 블라인드 내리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래층에 스탠드를 두는데 처음엔 이걸 자꾸 까먹고 안 끄고 올라가서 상당히 불편했었습니다. 물론 복층에서 다른 불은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둘째로 온도 관리가 어렵습니다. 창문이 커서 햇볕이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뜨거운 공기는 위로 가잖아요. 그래서 침대로 더운 공기가 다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층이 층고가 낮아서 잠만 잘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 층에서 뭘 할 줄 알고 침대형 테이블이랑 등받이 의자도 본가에서 가져왔는데 한 번도 안 쓰게 되더라고요. 덩치가 크신 분들은 두 배로 좁게 느껴질 겁니다. 마지막으로 계단이 위험합니다. 한 칸이 삼십 센티미터라서 상당히 높고 가팔라서 자주 오르내리면 다리가 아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서 뭐 술 먹고 조심해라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실제로 첫 달에 제가 만취하고 내려오다가 발톱이 깨졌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총평하자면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단점으로 얘기한 것들이 사실 너무나 유명한 단점이라서 미리 다 감수를 했고 마음의 준비가 돼서 그런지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장점들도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라서 아주 만족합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복층을 추천하는 사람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번. 처음 자취하는 사람. 처음 자취하면 이거저거 꾸미고 싶은 게 많잖아요, 저처럼. 그래서 저는 커튼도 주문 제작하고 카페트도 깔아보고 이런 것들을 해봤는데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예뻐서 만족스러워요. 혹시나 뭐든지 무조건 예뻐야 돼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아주 추천합니다. 둘째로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저는 잠도 오래 못 자고 하루 종일 가만히 있으면 답답해하는 스타일인데요. 복층은 딱 자고 내려오면서부터 잠이 깨기 때문에 일상으로 강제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잠과 생활을 딱 나눌 수 있어서 깔끔하고 저처럼 많이 움직이고 이것저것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고요. 반대로 침대에서 모든 걸 해결하시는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반대합니다. 삼 번. 수납을 잘 못하는 사람. 저처럼 혼자 사는 게 처음이라서 살림집기들을 정리를 잘 못하겠으면은 복층은 수납 공간이 많아서 아주 좋습니다. 그냥 서랍에 다 넣으면 돼요. 넷째로 직접 겪어봐야 아는 사람. 주변에 복층 살지 마라 이런 얘기가 너무나 많잖아요. 근데 이런 얘기 휘둘리지 마시고 저처럼 마음에 드시면 한번 살아보세요. 만족할 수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